네, 쇼핑 호스트 유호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핑호스트 오연주입니다.
네, 박수정입니다.
사과 같은 내 피부
아니, 지금 여기 노래방인가?
왜 이래?
예쁘기도 하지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제가 오늘 이걸 들고 있잖아요.
미쳤나 봐.
정말 사과처럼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스킨애플 샤워기예요.
이게요, 요즘 우리 주부님들, 젊은 여성분들, 연예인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하는 핫 아이템이라고 해요.
음, 네. 음.
힛 아이템.
아, 이게요.
음,
저는 근데
오,
음, 음.
샤워기가 다 똑같은 샤워기인 줄 알았어요.
음,
왜 집에 있으면 샤워기 그냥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바꾸니까 바꾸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웬만하게 집을 이사했을 때도 그 샤워기 그대로거든요.
네, 그래요.
제가 이건 조금 부끄러운데 한 1년에 한 번 바꿀까 말까?
네. 안 바꾸잖아요.
그냥 안 바꾼다고 얘기해요.
왜?
아니에요. 바꿔요. 바꾸는데 이걸로 한번 바꿨어요.
어머.
네,
네.
그랬더니 한번 만져보실래요, 제 피부?
네,
만져야 돼요?
한번 만져보세요.
아,
네.
되게 부드러웠어,
보드랍네요.
근데 솔직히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진짜. 언제 제 피부 만져보셨다고요?
제가 사실 지나가다가 한번 슬쩍 해봤는데
네.
맞아.
그게 아니라 제 피부.
네네.
저는 이 스킨애플 샤워기를요, 한 진짜 쓴 지가 한 5개월 정도가 됐거든요.
음. 네.
진짜 되게 오래됐어요.
오래되셨네요.
오래되셨네요.
음.
거의 처음 나왔을 때 바로 샀는데 제가 의심이 되게 많아요.
음. 어.
그래서 주변에 쓰시는 분들 인터넷 막 찾아봐서 이거를 딱 구입을 했더니 아, 좋으면 정말 얼마나 좋아, 샤워기가.
음. 음. 맞아. 네.
그쵸. 무슨 차이일까?
근데 이거는 진짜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달라요?
저는 너무 깜짝. 오늘 약간 오픈숄더 입었잖아요. 저.
자신감.
아, 왜 자꾸 어필하시는데요?
네. <laughs> 아니요, 만져보세요.
옆에서?
근데 이게
한번 제가 만져보겠습니다.
아니, 아니요.
뭐야, 만져보라고 해놓고서.
왜 이래?
네.
그만큼 제가 정말 피부가 이렇게 보드라워.
네.
솔직히 우리가 샤워기가 다 같은 샤워기가 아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냥 나오는 샤워기가 있고 이것처럼 여기 보시죠. 필터를 거쳐서 나오는 물이 다릅니다.
그럼요.
그쵸? 음.
이게 이 필터가 나중에 노래지더라고요. 근데 전 더 좋은 게 이 수압이 정말 좋아요.
음. 음.
진짜 센데 왜 세면 아플 거 아니야? 이
맞아요.
맞아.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실크처럼 부드러워요.
맞아요.
근데 이게 수압이 센 이유가 있다면서요? 무슨 안에 여기 안에 이 구멍이 몇 개가 있다고 해요?
네. 왜 보통 우리 샤워기 보면은 한 20개, 30개 정도 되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미세한 구멍에 357개.
357개요?
네, 물줄기가
구멍이요?
와, 되게 많은데?
어마무지하죠.
근데 구멍이 심지어 보이지도 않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여기 스테인레스라서 되게 깨끗해요. 왜 집에 가서 한번 보세요.
음.
여기가 이 구멍 사이사이가 노랗게 보이실 거 있을 거예요.
맞아.
근데 얘는 스테인레스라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쓸 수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처음에 구입을 했을 때 이게 구멍이 사실 몇 개 없잖아요. 딱 보이기에는. 그래서 아, 이게 그냥 써도 되는 건가 해서 <laughs> 때려보고 돌려도 보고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썼거든요.
네.
와, 근데 물줄기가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죠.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썼을 때 피부도 굉장히 좋아지지만 이 수압이 정말 좋았던 게 옛날에 쓸 때는 이게 물주기가 되게 약하니까
맞아.
맞아요.
가까이 가서 이렇게 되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뭐라고 말하지?
맞아.
조금 찌질하게 이렇게 이렇게 원숭이 샤워하는 것처럼 되게 닦았는데 요즘에
맞아.
원숭이 아니에요?
그리고 막 물이 여기 줄기에 막, 샤워기 오래 쓰면 여기 사이에서 물줄기 막
원숭이 뛰긴 합니다. 네. 네.
맞아,
삐져나오잖아.
맞아요.
흘러요.
네. 그래서 뭐 다른 거 그냥 머리만 감았을 때도 이게 물이 막 흘러나오니까 옷도 젖고 이랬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요.
이거는 수압이 빵빵하니까 멀리서도 왕자들 샤워하는 것처럼 있잖아요.
응. 맞아요.
좀 이렇게 이렇게 안 합니다. 이제 멋있게 멀리서 쭉쭉 합니다.
맞아, 맞아.
근데 정말 좋은 건 제가 피부가 되게 민감한 편이에요.
그, 어. 응.
근데 수압이 센데도 불구하고 정말 부드럽게 극세사처럼 되게 부드럽게 피부를 만져주니까 샤워할 때 기분이 더 좋아져요.
맞아요. 응.
오,
이게 수압이 세서 물줄기가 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네.
막상 딱 써보면 정말 부드러워서 약간
맞아. 맞아, 실크 같아요.
음.
우리 연수기 집에서요.
어.
피부 민감하신 분들은 연수기 많이 쓰거든요.
아, 네.
그 이유가 물줄기가 세잖아요. 우리 어르신분들은요.
음,
아, 세면 안 돼요. 나이 들어서. <laughs> 나이
음.
맞아요.
드셔가지고.
<laughs>
근데 우리 이건요. 수압이 약하기 때문에 어린 아이부터 나이 드신 우리 어른들까지
음, 음.
맞아요.
어른들까지.
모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정말 써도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음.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흔들면 딸랑이
어?
<laughs>
같죠? 근데 이게 딸랑이가 아니고 항균볼이 들어있어요. 항균볼이 들어있어서
아, 네.
맞아, 맞아.
왜 여기 안에 고여있잖아, 물이.
응.
그
맞아, 맞아.
음.
물때를 세균 번식하는 걸 막아줄 수 있는 그
응.
어, 네.
항균볼이 있어서 정말 깨끗하게 쓰실 수 있고, 이게 물이 나오는 게 그냥 물이 아니에요.
응. 그럼요.
어떤 거죠?
그 건강에 좋다는 음이온.
아,
아, 음이온까지?
그 음이온. 네.
맞아, 맞아, 맞아.
혈액순환도 잘 되게 해줄 수 있는 그 음이온까지 같이 함유가 돼 있어서 음이온 물.
음,
응.
왜 음이온 팔찌, 건강 팔찌 정말 많이 찾으시잖아요.
음,
근데 이건 음이온 물이니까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음. 네.